이렇게. 뭐 초점의 좌표를 찍고 봅시다. F가 있을 텐데 4로 나눌 거니까 3,0 이렇게 될 거고, 필요하다면 뭐 항상 준선을 세울 마음의 준비가 필요해. 갔다 갔다 이렇게 그려놓고 나서 초점을 지나는 직선, 이거 우리가 연구했던 바입니다. 초점을 지나는 직선, 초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는데 AB랑 만난대요. 이렇게 할까요? 초점을 지나는 직선 이렇게. 여기가 A이고 요만큼이 B이고 이제 그랬을 거래. 얘를 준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C랑 D라고 하자. 여기를 내렸어요. 여기를 C라 했고 이쪽을 내렸어. 여기를 D라 했고 뭐 그랬대요. AC의 길이가 4래. AC의 길이가 4일 때 BD의 길이가 뭐냐 이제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뭐 준선이 없어도 세울판이었는데 그려져 있으니까 해보면 되지 않을까요? 먼저 포물선 위에 점이 있었어. 걔랑 초점 사이의 거리는 준선 사이의 거리와 같다 이럴 거니까 요만큼의 길이는 4였겠죠. 괜찮아? 그 다음에 밑에 거 요만큼의 길이 있지 않니? 요만큼의 길이랑 요만큼의 길이 또한 같을 거예요. 묻는 게 BD의 길이를 물어봤잖아. 이걸 X라고 하자. X라고 했고 요만큼의 길이는 얼마로 되는 거야? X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상태였었어요. 그때 구해보래. 혹시 초점을 지나는 직선 이렇게 있었을 때 관계식 하나 있지 않았니? 그렇죠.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 너는 P분의 1 이랬죠? 3분의 1 이렇게 돼요. 이거 구하시면 돼요. X분의 1은 증명 다 했으니까 생략합니다. 4분의 1이 될 거고 12분의 1 이렇게 돼서 아, X는 12야 라고 바로 찍고 넘어가시면 되겠죠. 할 수 있겠어요? 이렇게 해. 이렇게 해. 그래. 이렇게 하세요. <laughs> 이렇게 하십시오. 11번. 초점을 지나는 직선 그러면 성질 하나 기억나야 된다 그랬잖아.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은 P분의 1. 기억하세요. 안 되면 닮은 비로 하면 돼. 11번. 자연수 n에 대하여 또 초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는 것 같아. Y제곱은 n분의 x였잖아요. 이렇게 그리죠. n은 양수일 거니까 y제곱은 n분의 x 이렇게 돼 있었어. 초점의 좌표는 x의 계수를 4로 나누자고 했으니까 너는 4n분의 1, 0 이렇게 됐겠지. 초점을 지나는 직선이 포물선과 만나는 두 점을 PQ라 하자. 그래, 뭐 대충 그릴까요? 이렇게 그릴까요, 이번엔? 이렇게 그려서 너를 P라 하고 너를 Q라고 하자. 초점을 지나는 직선이 보였죠? PF의 길이는 1이었대. 이렇게. 그 다음 FQ. 네. FQ 요거의 길이가 AN이었대요. 그때 시그마 n이 1에서부터 10까지 an분의 1을 구하래. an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요. an만 구하시면 되는데 원래 오리지널을 풀고 싶으시면 이렇게 해서 쓰면 돼요. 유도했던 그 과정을 그대로 따라가면 돼요. 우리의 성질. 얘가 초점이었으니까 준선을 세워. 똑같은 길이만큼 마이너스 4n분의 1이었겠죠? 그러면 요만큼의 길이랑 저만큼의 길이가 요거랑 요거랑 같을 거니까 너는 1일 거야. 이렇게 세워놓으셨어야 하고, 그 다음에 너랑 너 사이의 거리가 an이었으니까 일로 연결을 해서 여기를 뭐 h1이라고 하고요. h2라고 해요. 요만큼의 길이가 an이었으니까 너도 an 이렇게 해놓고 이제 닮음이 갖고 놀면 돼요. 우리 이렇게 세워갖고 했었죠? 그렇죠? 그랬었는데 그냥 하자. 한번 증명했으면 좀 그냥 써먹어요. 해봅시다. 초점을 지나는 직선이 나왔어. a분의 1, 즉 1분의 1. 1이라고 할게요. 1. 그 다음에 b분의 1, an분의 1. 얘가 p분의 1이었죠? p분의 1은 요 새끼의 역수예요. 4n. 이렇게 됐을 거야. an분의 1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an분의 1을 구하러 가요. 너는 4n-1이 됐겠죠? 나머지는 이제 1학년 문제지 뭐. 시그마 n1에서부터 10까지 갔어. 4n-1 이거 하러 가야 돼. 시그마 다음에 나오는 게 세 글자로 일반항인데 등차수열이잖아요. 등차수열 합구하라는 얘기니까 첫 번째 항 3이 될 테고 마지막 항 39 이렇게 되겠죠? 평균 곱하기 항수잖아요. 등차수열의 합은 두 개를 더한 다음에 2로 나누면 평균이죠? 거기다 항수 10을 곱하시면 될 것 같아. 얘가 42를 2로 나눴으니까 21이 되고 10을 곱했어요. 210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냥 시그마 찢어도 상관은 없어요. 됐어요? 오케이. 이렇게 구하시면 되고. 12번. 닥치고 문제 풀고 있죠 지금. 어? 닥치고 문제 풀고 있어요. 12번에. 자, 그림 그릴게. 구경해봐. 잘 그렸나? 너무 너무 오른쪽으로 간 것 같은데? 이렇게. 중심이 원점인 타원을 E1이라고 하자. 그런가 봐요. 중심이 원점에 있나 봐요. 타원의 중심. 아, 있잖냐? 뒤쪽에 문제가 하나 더 있었을 텐데 원두 말이다. 원의 넓이를 2등분하는 직선을 구하세요. 그러면 이 중심을 지난 직선이면 전부 다 원의 넓이 2등분하지 않니? 그 타원의 넓이를 어이! 2등분한 직선을 구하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타원의 중심을 지나는 직선이 있으면 항상 2등분 했겠죠? 그것도 알 수 있겠죠? 오케이, 그럴 거예요. 아, 이제 좋습니다. 이제 여기 어쨌든 뭐 F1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F2라고 하자.
O를 지나고 중심이 O1인 타원을 E2라고 했거든요. E1의 두 초점은 F1과 F2라고 했고 E2의 두 초점은 E1의 한 꼭지점 A와 여기를 한 꼭지점? 오씨, 여기 A와 그 다음에 F2다 그랬어요. 그러면 A와 F2를 초점으로 하는 타원 하나 그려야겠죠? 이렇게 마음에 안 듭니다만 <laughs> 타원을 하나 이제 그렸어요. 이렇게 그려놓고 나서 중심이 이제 O1이래. 아우씨, 오씨, 이렇게 너무 갔는데 <laughs> 잠깐만, 어씨 너무 갔는데 이렇게 할까요? 아, 그림기가 힘드네요. 한 이랬어요. 그때 교점이 있대요. 1, 3면에서의 교점을 P라 했대. 아이 진짜. OA의 길이가 12래요. 여기가 이제 5였죠. 여기다 쓸게요 그냥. OA 길이가 12였대. PF의 1 빼기 PA 이게 6이래요. PF와 1 PA 이렇게 뺀 게 이제 6이래요. 그때 5, 5, 1의 길이를 구해볼까요? 이제 그랬어요. 아유 참나. 해보자. 타원의 정의가 뭐였지? 두 초점 사이에, 두 초점거리라고 할게요. 두 초점거리의 합이 일정하죠? 뭘로 일정하죠? 장축의 길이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타원 문제가 나오면 정의부터 써야 돼. 2원은 뭐냐면 요 타원이었거든. 그 타원위에 점 P가 있었을 거 아니니? 너랑 F1이랑 2 있고요. 너랑 F2랑 이렇게 이어요. 그러면 너랑 너랑 합이 뭐의 길이랑 일치한다고? 장축의 길이랑 일치한다고. 근데 OA 길이가 10이라고 했으니까 장축의 길이는 너랑 너랑 합해야 되는 거라서 23과 같지 않니? 그쵸? 그거 먼저 써요. 써보자. 어이 참. PF1 더하기 PF2 이렇게 초점거리의 합이 장축의 길이 24랑 일정해요. 이게 E1이라는 타원에서 나온 식이야. 이렇게. 그 다음에 E2라는 타원에서 똑같이 해보러 갑시다. E2. E2에서는요 초점이 너랑 너였거든? 이렇게. 근데 여기는 P점이라는 게 E2라는 타원의 점이기도 하잖아요. 그러면 초점거리의 합이 뭐랑 일치해야 돼? 장축의 길이랑 일치해야지. 그거거든요. 일단 써볼게요. PF의 2 더하기 P의 A 두 개를 더한 것이 장축의 길이랑 일치하래. 근데 장축의 길이가 뭐지? 여기 뭐 정보가 이것저것 없는데? 응?
얘가 이렇게 되는 거 아니니? 이게 두 번째 타원이잖아. 두 번째 타원인데 너랑 너랑 초점이라고 했고 O1이 중심의 좌표라 그래서 썼잖니. 장축의 길이는 O1의 길이의 두 배가 장축의 길이인 거지. 됐어요? 근데 문제가 O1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었거든. 그러면 요변의 길이를 x라고 하자. 이렇게. 그럼 너의 길이는 2x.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괜찮아요? 그럼 이제 봐요. 이렇게 보고 이렇게 봐요. 이렇게 이렇게. 얘를 이용하러 가야 될 것 같겠구나. PF1에서 PA를 빼래요. 윗식에서 아래식을 빼는 순간 이거 사라지지 않니? 그치? 그러니까 PF의 1 빼기 PA를 했어. 걔가 너에서 너를 빼래. 24에서 2x를 빼래. 근데 네가 6이래. 6이 이란 얘기잖아. 2x는 6을 빼러 가요. 18이 되고 x는 9입니다. 라고 써주시면 되겠죠. 할 수 있겠어요? 됐죠? 정의 그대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죠. 13번 해보자. 13번. 25분의 x제곱 9분의 y제곱 1이었대요. 각 FP F' 얘가 2분의 파이였을 때, 아, 파이가 180도다. 알겠죠? 파이는 180도예요. 2분의 파이, 90도라는 소리야. P F' F 삼각형 넓이를 구하세요. 그랬어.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그려. 장축이 X축이고 단축이 Y축인 것 같고요. 요렇게 타원이 있었겠죠. 음바페가 되게 축구를 잘하더라고요. 현주 안녕? 아니야. 그냥 불러봤어. <laughs> 해요. 그 다음에 초점의 좌표를 따지러 갑시다. 이 F가 있고요. F'이 있어. 자, 타원에서 초점의 좌표를 구하는 방법은 수식으로도 풀 수 있었었고 그 다음에 그림으로도 풀 수 있었었죠. 그림으로 먼저 해볼게. 요만큼의 길이가 3이었어. 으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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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가자. 요만큼의 길이가 3이래. 여기를 C, A라고 놓자. 요만큼의 길이를 C래.